안녕하세요. 운초 갤러리입니다. 석고 작업해 놓은 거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석고 틀에 석고를 부어서 자석을 넣고 냉장고에 붙이게끔 작업을 했었는데요. 어, 이번 영상은 제가 작업해 놓은 거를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진행을 하고 있답니다. 자, 일단은 작업해 놓은 거를 골고루 보자면 이렇게 구성을 했거든요. 어, 가지고 있는 사각형 틀이 있어서 골고루 작업을 했답니다. 일단은 먼저 한번 보여드리고 어, 짧은 설명을 한번 해드릴까 싶어요. 음, 이거는 마블링과 색조합이고요. 음, 옆에 있는 것도 마블링과 색조합, 음, 사이드에 어, 그림을 넣어서 멋진 글씨로 아름답게 구성을 할 수 있게끔 여백을 빼놓은 거고요. 다시 왼쪽으로 가보면, 자, 제가 계절별로 해놓은 것도 있고요. 어, 이거는 음, 끈을 달아서 걸어 놓을 수 있는 거거든요. 자, 밑으로 보자면 음, 어렸을 때 추억이 생각나서 몽당 연필도 한번 써봤고요. 책에 관계되는 음, 글자도 이미지로 좀 표현을 해봤답니다. 자, 어, 하나, 둘, 세 번째 있는 거는 곡식을 활용했고요. 저번에 남비 받침으로 할까요 하는 영상에서 제가 귀여운 참새 두 마리 그렸었잖아요. 이거는 고목나무에 참새를 이 색감으로 표현을 해봤답니다. 여기 보시면 자, 화선지, 한지로 색을 입혀서 작업을 했고요. 어, 나무 조각도 있고요. 또 이쪽으로 보자면 커피, 홍차 이런 거 써놨잖아요. 어, 본인이 가지고 있는 향수를 음, 석고 오퓨저로 지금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었기 때문에 뒤쪽에다가 본인이 쓰는 향수를 뿌려서 움직이는 곳, 우리가 입구나 현관 요런 데 걸어 놓으시면 음, 지나칠 때 어, 기분 좋은 향기가 나서 마음이 기분이 업되지 않을까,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이 작은 물을 올려보고 있답니다. 음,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어, 이런 거는 한지입니다. 한지. 한지를 꽃 모양만큼만 조금 잘라 가지고요. 이 석고가 틀 안에 어, 부어서 덜 말랐을 때 볼펜이나 손가락으로 쭉 눌러주면 되는데, 문제는 이 한지를 먼저 본인이 좋아하는 색감으로 꽃을, 꽃색을 만들어서요. 어, 색칠을 해준 다음에 말랐을 때 넣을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 석고에 먼저 음, 딱 붙여놓고 색을 칠해줄 수도 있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순서는 여러분들이 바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어, 여기 뭐죠? 어, 이거는 나무 조각입니다. 음, 아이들이 쓰다 남은 나무 조각이 있어가지고 어, 한번 여기 넣어보겠니 했더니 이거 넣고 싶대요. 그래서 본인들이 글을 썼답니다. 자, 여기도 어, 꽃을 먼저 해놓고 아까 얼굴을, 음, 아이 얼굴을 그려 두었거든요. 근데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음, 작업을 했을 때 막 웃으면서 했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근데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라고 이렇게 다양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는 거예요. 음, 골고루 만들 수 있습니다. 어, 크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석고와 용기, 몰드 없으신 분들은 많이 모아져 있는 음, 그 가게들 있잖아요. 그거 얼마 안 합니다. 천 원 미만인 것 같아요. 저는 가지고 있는 게 있어서 썼는데, 어, 젤리, 아이들이 젤리 사 먹고 버리지 않고 그 젤리 용기에 틀 안에 부어서 음, 첫 번째 영상 올린 것처럼 굳었을 때 빼내면 되거든요. 근데 얘는 걸이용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자석은 넣지를 않았답니다. 어, 자, 이렇게 돼 있고요. 만약에 이런 사각형 몰드면 우리 스트롱, 스트롱 있잖아요. 이 석고가 마르기 전에 어, 석고를 짧게 잘라서 여기 푹 꽂아 놓으면 말랐을 때 스트롱만 빼내면 이런 홈이 생기거든요. 어, 홈이 생기면 이 끈으로 연결해서 걸어 놓을 수 있게끔 할 수가 있거든요. 자, 얘는 어, 다음 영상에 제가 또 석고놀이를 올릴 때는 어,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음, 색 조합과 마블링 표현하는 거. 어, 컵 안에서 먼저 이루어진 다음에 틀에 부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영상으로 다음에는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구성을 하고요. 쭉 오늘은 한번 보시는 걸로 음, 이렇게 다양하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걸 보이기 위해서 제가 오늘 이걸 찍고 있기 때문에 한번 유심히 봐보세요. 음, 물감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거 쓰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얘는 거리용으로 가기 때문에 물이 튀길 염려가 없어요. 그래서 번지거나 이런 건 없으니까 가지고 있으신 수채 물감으로 하셔도 크게 무리 없는 겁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마무리 하겠습니다. 오늘 또 좋은 날 되시고요. 행복하세요. 안녕.